고구마 사세요.
짠! 사랑해.
사랑해.
여보탱. 여보탱.
에이, 또 파고드네, 파고들어. 아, 어제 너무 늦게 잤어.
어제 몇 시 잤지?
우리 한 3시 넘어서 잤지? 거의 4시쯤에 잤지?
넷플릭스 빠져가지고.
맞아, 맞아. 간만에 넷플릭스 값어치 하네.
맞아, 맞아.
아, 열일한다.
<laughs> 뽕 뽑았다.
그러니까 열일하네.
응.
에이, 맨날 볼 거 없어가지고 몇 달째 그냥 요금제만 나갔는데.
응. 맞아, 맞아.
에이.
그것도 봐야 돼. 종이의 집.
아, 맞아. 그것도 나왔지, 새로.
<laughs> 볼거 진짜 많지.
아이, 아이.
좋은데 안 좋아. <laughs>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는데 뭔가 그래서 그런지 좀 낯선 것 같아요. 제가 저번 주에 오빠랑 초밥을 먹고 그리고 집에 와서 좀 매운 치킨을 먹었는데 그 다음날 몸 컨디션이 되게 별론 거예요. 배도 아프고 열도 좀 나는 것 같고 그러더니 이제 장염기가 돌면서 막 위염에 같이 와가지고 진짜 일주일 동안 죽만 먹으면서 지냈어요. 그래서 이제 배가 조금 괜찮아져서 이제 여러 가지 음식을 먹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몸에 힘이 나면서 좀 살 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혹시 몰라서 아직은 조심하고 있는 단계예요. 그래서 많이씩은 안 먹고 밀가루는 최대한 자제하려고 하는데 오늘 해먹을 음식에 밀가루가 들어간다는 사실. <laughs> 그래서 오늘은 이제 크리스마스도 얼마 안 남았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저희끼리 그냥 크리스마스 음식 간단하게 해서 먹어보도록 하려고요. 우리끼리 하는 소소한 크리스마스 파티다.
오늘부터?
<laughs> 벌써.
벌써?
오랜만에 카메라 앞에서 하는 요리예요. 이렇게 사온 모닝빵으로 루돌프 미니 햄버거를 만들어 볼 거고, 그리고 이 어린잎 샐러드를 이용해서 크리스마스 이렇게 리스처럼 동그랗게 샐러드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 블랙 올리브가 루돌프의 동공이 될 거야.
응. 에이? 잘못 샀네, 햄을.
이 깍지를 이용해서 루돌프 흰색 동공을 만들어 볼 거예요. 오, 이쁘게 나왔다.
아!
<laughs>
근데 이 수치가 약간 정확하지가 않은 것 같아.
완전 크리스마스 느낌 뿜뿜이다. 이거 전구 같지 않아 약간?
응.
그 반짝반짝 그 알전구.
응.
와, 엄청 예뻐요, 뭐. 얘로 이렇게 반을 잘라서 루돌프 뿔을 만들 거야.
응. 응.
루돌프한테 생명을 넣어주고 있어.
눈이 원래 이렇게 커? 루돌프가?
짠!
어, 징그러워.
아, 징그러?
어, 징그러워, 뭐야. 어우.
아니, 지금 이렇게 돼서 그래, 아직. 징그러워. <laughs>
몇 개 더 잘라야 돼? 아.
아, 귀여워. 나름 이렇게 보면 귀엽다고.
귀여운 거 맞아? 아, 징그러.
던던던던던던던.
귀여워.
루돌프 친구들.
어우, 난 이런 친구 안 사귈래.
<laughs> 아이고, 아까워서 어떻게 먹어?
맛있어? 응.
얘 한 입 먹고 얘 한 입 먹고 하면 딱 좋아.
응. 오빠는 이런 거 귀엽긴 한데 뭔가 캐릭터 있으면 못 먹겠어.
나보다 잘 먹어놓고.
응.
<laughs>
빨리 저 stepper 산 거 썰 좀 풀어줘.
이제 밥을 먹다 보니까 배가 튀어나오는 거야, 둘 다.
응.
<laughs> 그래서 아, 이건 안 되겠다. 근데 이제 우리가 헬스 갈 정도의 의지는 안 되고 <laughs> 헬스를 끊어도 우리 100% 안 갈 거란 말이야.
맞아.
그래서 아, 집에서 할 수 있는 운동이 없을까 하다가 그게 약간 공간 차지도 덜 되고 뭔가 덜 무서운 운동기구였어.
응.
그래서 이제 당근으로 사러 가자고 했지.
응.
짜란.
고난이도 아니야 너무?
엄청 어려운데? 오. 오.
<laughs> 이거 해봐. 뭐 애들 어떻게 하라고?
이렇게 한 거 맞아?
여기 하지도 못했어. <laughs> 냉동실 고고. 오늘 저녁은 어떤 걸 만들 거냐면 이 고메 함박스테이크를 이용해서 함박스테이크 정식을 만들어 볼 거예요. 사실 오늘 할 요리는 썰어서 굽기만 하면은 끝나는 요리이기 때문에 완전 초간단하답니다. 이렇게 벌써 손질이 끝났답니다. 이제 이것들을 다 구워서 예쁘게 플레이팅만 하면은 오늘 저녁 끝! 이렇게 전자레인지에 돌려왔고 이거밖에 안 돼요, 크기가. <laughs> 짜란! 이렇게 해서 그럴듯하게 함박스테이크 정식이 완성됐습니다. 여보 나와요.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배가 너무 고파.
함박 스테이크 맛있다.
함박스테이크?
오늘 하루 종일 집에 있네.
<laughs>
크리스마스 음식 끝이야 이제?
아니, 아직 후식으로 딸기 산타가 남았다고.
뭔가 누구의 세력인지 모르겠지만 계속 방해가 있네.
역시 드라마는 그렇게 물고 뜯어야 맛있어.
맞아. 밥 먹고 걷다 올까?
응. 좀 바깥 냄새 맡고 싶어.
응. 응. 그럼 걷다 오자.
<laughs> 응. 산책 나왔어요.
고구마 사세요. <laughs> 고구마 사세요.
<laughs> 다이소에서 5,000원인가?
어, 5,000원.
주고 샀는데 너무 귀여워서 안 살 수가 없었어.
<laughs>
<laughs> 혼자 지금 거의 시베리아 온 거 아니야?
어.
<laughs> 어머.
<laughs> 길 따뜻하고 좋은데? 왜?
<laughs> 여보,
줄까? 응.
동족을 발견했어. <laughs> 봤어, 봤어?
오빠 동족이야?
어. 근데 솔직히 좀 속으로 그런 모자 바깥에 누가 쓰고 나와.
응. 응. 바로 접니다. <laughs> 순양 돈이 됩니까?
순양에는 도움이 됩니까?
<laughs>
할아버지 빡쳤을 때 들어봤나?
응. 와!
그래 그래 그거.
<laughs> 와, 그래, 너!
<laughs> 맞아 맞아.
<laughs>
똑같아 똑같아.
그치, 그치, 그치. 와! <laughs>
<laughs> 똑같이 똑같이 똑같이.
<laughs>
처음에 목소리 쉬어서 하잖아.
맞아.
확장하면서.
지금 시간은 10시 정도 됐는데 오늘은 야식까지 크리스마스 느낌 낭낭하게 먹어보도록 하려고요. 이 참크래커랑 참치해서 까나페 만들어 먹을 거고, 그리고 이건 제가 진짜 진짜 만들어 보고 싶었던 건데 이 딸기를 이용해서 딸기 산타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딸기를 홈플러스에서 사왔더니 엄청 크고 색깔이 빨개요. 맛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딸기들도 예쁘게 씻어왔고 까나페에 어린잎 채소 넣으면 예쁠 것 같아서 아까 샐러드하고 조금 남은 거 씻어왔어요. 집에 쓰다 남은 크림치즈가 마침 있어서 크림치즈 올려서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동동동동.
안돼 안돼. <laughs> 이뻐! 이렇게 카나페는 완성했고 이제 여기 옆에 딸기 산타 친구들을 이렇게 줄 세워볼게요. 오.
오.
오. 아, 귀여워.
안 터진 걸로. 왜 제 머리 벗겨졌다. 왜 머리 다 벗겨졌다.
<laughs> 눈 그리려고 초코펜도 준비했는데 눈 못 그리겠지?
야 먹자. 뭐야. 맛있다.
맛있어?
어, 맛있어.
다행이네. 딸기 산타를 만들고 싶었는데
그냥 딸기 생크림이네.
<laughs>
<laughs>
오늘은 와인 대신 이거를 먹어볼 거예요.
그게 뭐야?
이거 오, 자몽 냄새.
짜잔.
짠! 사랑해.
사랑해.
나 까나페 처음 만들어서 먹어봐. 짠짠.
짜잔.
이거 먹으면서 재벌집 막내 아들은 이미 다 나온 것까지 봐가지고 환원을 보면서 먹을 거예요. 딸기 산타 이고 싶은 딸기 생크림. 케이크 위에 올라간 딸기 맛.
어쨌든 제가 무덕이라. 제가 살수야 지금? 뭐야? 다 까먹었어.
모르겠어. 아까 만들었던 얼초 까먹을 뻔했어요.
진영은 신혼은 내가 누군지 알 텐데. 너 뭐야? 갇혀 있어? 오. 오. 오.
귀여워. 아, 딱딱해.
이게 좋겠어, 이게 좋겠어?
당충정.
지금. 아, 안 먹는다니까? 아, 안 먹어요.
Love is patient and kind. Love does not envy or boast. It is not arrogant or rude. Love does not insist on its own way. It is not irritable or resentful. Love bears all things, believes all things, hopes all things.